자, 호반 도시 시작합니다. 자, 칠 탑. 아, 나 이거 맨 처음에 앞으로 가기 싫은데. 나 요 위치는 진짜 아무리 해도 적응이 안 돼요. 그래, 내가 갈게요. 어. 내 위, 위치 적응 안 되는데 그래도 뭐 잘 있어봐야죠. 아, 나는 중간에서 살아남는 법을 모르겠어요. 난 아직 호반 도시에서. 안녕하세요. 네, 같이 할 수 있어요, 벤토리님. 네, 소대 오세요. 오케이. 엘크 하나 돼요, 엘크 하나 돼. 자, 엘크 보이죠? 오케이, 보이죠? 어? 아이에스가 오네? 네, 맞으려고 오는 거죠, 저건. 자, 끊겼죠? 아, 뭐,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얘네는. 네. 뭐 엠티오도 오고 막. 야, 왔어요. 살려줘! 아이고. 그냥 뺄 걸 그랬나? 내가 그냥 처음부터 그냥 요, 요 언덕 위에 있으면 괜찮을 거 가지고. 어, 뭐야, 이거는 저기 있다가 죽었어요, 여기는? 야, 그렇네. 뒤로 빼, 뒤로 뺄 걸 그랬나? 박아서 죽일 거 내가 생각 못했어요. 크루세이더도 거의 중형 느낌이에요, 약간. 왼쪽 돌이요? 어떤 돌 말한 거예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나? 원래? 아니, 아니, 양팀 아이에스들 다 왜 이래요? <laughs> 아니, 한 명은 중앙 가고 한 명은 아군 저기 다 몰려있는데 언덕 가고. 아, 이거 지겠는데? 결과적으로?
아, 근데 중앙이 전체적으로 시야가 좋아요. 어, 중앙에서 이게 봐줄 수가 있어요. 중앙, 어, 이 싸움을. 여기 싸움을. 아, 근데 이 아이에스가 지금 적, 들어온 적팀 아이에스보다 지금 더 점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질지도 몰라요. 병삼. 네. 야, 이거 적팀이 유리해 보여. 이거 가면 안 되는데, 내 생각엔. 어. 죽었죠? 난 적팀 아이에스도 참 이상한 짓을 했다고 했는데 우리 아이에스는 다 한 수 위였어요. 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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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아이에스가 다 한 수 위였어요. 우리.
궤도 손상.
얘는 뭐 하는 거야? <laughs> 더블 박치기 하는 것도 아니고. 아나. <laughs> 아, 진짜 죽은 에이사사도 웃겨 하잖아. <laughs> 움직이라고 이 사람아. 점령당하고 있어요. 육탄일호님 너무 일찍 끊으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너무 일찍 끊으려고 하지 않아도 돼. 요, 요쪽에, 요쪽에 저격을 조심하라고 아직은. 자, 티일. 자, 아이에스가 직접 나서지. 네, 뒤늦게 아이에스를 불러봤습니다. 일단 위험해요. 아직, 아직 승패는 장담 못합니다. 아, 이게 첫, 드, 천만 다행인 게 뭐냐면요, 아이에스가 없더라도 어떻게든 자력으로 이길 수도, 이길지도 모를 정도로 지금 게임이 흘러가고 있어요. 조심! <laughs> 아예 보고 있잖아요, 육탄일호님. 네. 안 보는 줄 알았나 보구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열심히 하셨어요. 자, 잡았죠? 병삼. 야!
아, 나. <laughs> 끝났나요? 아, 이기긴 이겼네. <laughs> 아니, 어떻게 리플레이 돌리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이에스 저기 뒤에 있잖아요. 뒤에서 이제 왔잖아요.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아, 아니 방금 전에 아니, 못 봤나봐 이 사람은. <laughs> 엘크, 아니 어떻게 엘크가 똑같이 저렇게 죽냐. <laughs> 아, 나. 아, 나, 아, 이번, 이번 판 울버린이 캐리했네요. 딱, 보, 딱 보시면 알겠지만. 아, 울버린이 잘해서 이긴 거예요. 아유. 아이고. 아, 웃겨.